어, 바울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건 하나님이 누구와 상의하지 않으셨어요. 그렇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하나님 떠나 죄 가운데 사단에 있던 우리 인생은 그 어떤 걸로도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었어요. 돈으로도 권력과 힘으로도 이길 수가 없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함으로 그를 믿는 자 속에 영원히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 됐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안에는 성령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는 그 일에 우리를 쓰시고자 원하는 거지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시대의 재앙을 막는 주역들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우리에게도 재앙이 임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재앙이 끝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삶에 여전히 내가 주인돼 있으면 그 주인된 나 나로 말미암아 결국은 불신자 상태와 똑같은 재앙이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 예수 주인하라고. 그리스도가 내 인생에 각인돼야 그리스도의 축복이 내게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물어보셨잖아요. 넌 날 누구라 하느냐. 그때 고백하고 났더니 하나님 주신 축복이 반석에 내가 교회를 세울게. 우리는 그리스도만 고백했는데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반석에 나를 세우신다니까요. 나는 그리스도 고백했는데 흑암을 이기는 권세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스도 고백했는데 하나님이 천국 열쇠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어떻게 보면 모든 걸 다 주신 거지요. 모든 걸 가진 여러분들은 믿음의 고백하며 승리하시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 때문에 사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요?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들로 우리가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부활로 말미암아 은혜로 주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는 오늘도 누리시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 아닌 걸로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이 시대는 점점 점점 재앙이 임하고 있기 때문에 복음 아니면 재앙을 막을 수가 없어요. 재앙이 뭡니까? 시대가 발전하고 많은 것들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지만 교회가 힘을 잃고 성도들이 답을, 답이 없어서 방황하고 있는 게 재앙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교회가 힘을 잃고 복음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시대 현장은 점점 재앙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가진 자들이 영적으로 깨어서 믿음의 빛을 비추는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우리 가정에 임하는 거, 내 개인과 삶에 임하는 재앙을 막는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복음의 깃발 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을 임했기 때문에 그 빛을 이십사 키는 거예요. 어디서요? 내가 있는 그곳에서. 교회는 또 이십사 지역에서 빛을 비추는 거예요. 지역에 임하는 재앙을 막기 위해서. 왜 재앙이 임해요? 복음 아닌 것들로 세상의 우상으로 가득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과 응답을 가지고 우리 모든 성도들은 진짜 이 복음의 언약 붙잡고 빛을 비추는 증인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뭡니까? 시대는 점점 점점 우상으로 가득해지고 네피림으로 가득해지잖아. 그렇죠? 네피림과 우상이 가득해지니까 개인과 가정은 영적 문제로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시대는 정신병 시대가 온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중독 시대가 온다 그랬잖아요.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점점 점점 더 큰 어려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세우셔서 이 재앙으로 고통당하는 현장에 빛을, 빛을 가지고 살리는 증인으로 우리를 세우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전도의 일을 맡기신 거예요. 시대의 재앙을 막는, 가정과 가문에 흐르는 <clears throat> 숨은 재앙을 막는 증인들로 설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이, 시, 이 문제들이 오는 근본적인 원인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진짜 복음 가지고 그리스도의 빛을 가지고 현장에 복음 가지고 살리는 증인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먼저 깨어 여러분에게 힘을, 여러분이 힘을 얻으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주신 힘을 얻어야 그 힘을 가지고 나를 살리고 또 현장 살리지요. 그리고 우리 가정도 살리지요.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힘으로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주시는 힘을 이 아침에 누리시고 또 그 힘을 가지고 현장 살려가는 증인 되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인생 문제가 왜 오는지를 모르고 있어요. 재앙이 왜 우리 삶에 닥치고 있는지 몰라요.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다른 게 아닙니다. 인생이 하나님 떠나서 마귀에 속해 있다고요. 그래서 인생은 자기도 알지 못하는, 원인 알지 못하는 영적 문제로 계속 고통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참된 복음으로 사단이 만든 함정과 틀과 올무에 빠져있는 자들을 살려내는 증인으로 우리를 세우신 줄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럼 여러분도 거기서 빠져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믿음의 고백하면서 영적인 힘을 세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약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자기 몸을 죄, 죄에서 대속물로 주셔서 그 이 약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신 것처럼 여러분을 이 땅에 또 악한 세대 가운데 흑암에 놓여있는 자들을 복음으로 살리는 증인으로 우리를 세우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 아니면 살아날 길이 없어요. 그리스도 아니면 흑암을 이길 길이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 아니면 우리의 모든 것에서 해방과 승리를 얻을 수 없는 거지요. 오늘도 우리는 그 응답과 은혜를 가지고 복음 가지고 살려가는 증인들 좀 있습니다. 또 교회가 복음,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렇죠? 우리의 사명은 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맡기신 건 이 복음의 빛을 비추는 전도자로 우리의 삶을 살길 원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조금만 우리가 언약 붙잡고 기도해만 해도 하나님은 보좌의 능력과 축복으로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걸어갈 때, 걸어가는 걸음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누리는 거지요. 오늘 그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가 낱낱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장에서 이 복음 가지고 영적 싸움하는 거예요. 근데 이 영적 싸움도 이미 승리한 싸움이니까. 그래서 우린 가는 곳마다 승리의 깃발을 꼽는 거예요. 먼저 여러분 개인부터 승리의 깃발을 꽂으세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있는 가정 현장에 승리의 깃발을 꽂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 살아나는 응답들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게 생명이고 그게 능력이니까요. 그게 복음 안에 있는 축복과 응답을 누리는 비밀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날마다 복음을 고백하고 체험하라는 거예요. 날마다 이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삶에 내 인생을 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축복을 주시는 증인, 증인으로 우리를 세우셨기 때문에 이 축복을 누리는 참된 비밀을 갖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걸 승리하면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복음 안에 깨어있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하고 그 축복이 내 있는 현장에서 임하는 증거 있는 축복된 날 되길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딱 아침부터 시작해서 믿음의 고백하면서 영적 힘을 딱 얻으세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그, 그게 최고 축복인 거예요. 아, 예수가 나의 주인이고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근본이고 모든 거구나. 그치요? 그 안에 모든 것이 있구나. 이 힘을 딱 얻으셔야 돼요. 그래야 오늘도 일어나는 사건과 일 속에서 복음으로 답내고 적용하고 진짜 나에게 주신 이 사명을 현장에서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뿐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들로 말미암아 이루신 그 축복 가지고 현장에 임하는 재앙을 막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현장에 하나님 숨겨진 제자 일꾼들을 찾는 축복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 축복을 누리는 증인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밤에는 이것저것 하지 말고 딱 기도하고요. 하나님 주신 복음의 답을 얻고 말씀에 탁 힘을 얻고 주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육이 다 살아나야 돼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건강하게 주의 언약 붙잡고 세계복음화할 때까지, 그렇죠? 주님 부르실 그날까지 세계복음을 걸고 기도하다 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그 축복을 가지고 누리는 이십사의 응답 누리는 제자들로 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이 지역에 보내신 거예요. 세상을 보고 현장 보면 답답할 수 있습니다. 잘 안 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그게 속으면 안 돼요. 속으면 안 돼요. 내 현실과 상황 속에 일어난 사건들, 상황 보면서 우린 낙심될 수 있는 상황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거기에 속으면 안 돼요. 당당하게 복음의 정체성 가지고 믿음 안에서 승리해가는 증인의 날 되길 축원드립니다. 그렇잖아요. 그 바울도 보세요. 정확한 복음의 답을 가지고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정체성을 다 가지니까 어느 현장에 가든지 누가 뭐라 해도 예수는 그리스도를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누가 어떤 핍박을 해도 본인 속에 확신이 딱 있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모든 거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네가 살 것이다 라고 확신했어요. 여러분들 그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나는 그리스도면 된다. 그렇죠? 그리스도 한 분으로는 만족하고 충분하다. 그리고 내가 있는 이 지역도 그리스도면 된다. 우리 가정도 그리스도면 된다. 그렇죠? 그 확신을 가지셔야 돼. 그 확신 가지고 서야 모든 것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그 체험을 하라고 자꾸 고백하라는 거예요. 아, 진짜 맞구나. 진짜 그리스도면 되는구나. 아, 그리고 진짜 이 현장이 그리스도 없어 재앙을 맞는 거구나. 아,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우상을, 하나님 그리스도 모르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 어리석게도 살고 있구나. 그렇죠? 이게 보여야 여러분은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니까요. 오늘 그 축복된 응답을 가지고 승리하면서 믿음의 깃발을 가지고 현장의 꼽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건 위안이라, 위안, 위안 삼고자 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렇지요? 그냥 단순히 여러분에게 희망을 가져라 이 말이 아니에요. 희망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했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약속을 붙잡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고 책임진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러니 우리 약속 붙잡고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건 제 말이 아니잖아요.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뭐 하셨어요? 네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하겠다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 붙잡고 오늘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낙심하지 말고 조금 더 흔들리지 말고 예수 이름 붙잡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도할 때 흑암이 무너질 걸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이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보좌의 능력과 축복으로 역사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증인으로 갈 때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함께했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능력 가지고 복음 현장에서 병든 사람을 치유할 때 하나님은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하사 흑암을 치유하고, 그치, 흑암을 꺾고 병든 자를 치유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약속의 말씀이 내 삶과 현장에 그대로 성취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주의예요. 그렇죠? 예수주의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확실하게 붙잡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확실히 붙잡을 때 그 말씀이 내 삶에 성취되는 거예요. 그 성취된 응답들이 내 삶의 흐름, 응답의 흐름으로 계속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모든 성도는 이 응답을 가지고 오늘도 당당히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가는 곳마다 이걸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확실하니까. 누굴 만나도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제가 어제 우리 렘넌트를 만나서 그랬어요. 다른 걸 아무리 많이 해도 복음이 뭔지 모르면 안 된다. 그렇잖아요. 복음을 모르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래서 이 복음이 네 속에 각인돼야 된다. 그 복음이 각인돼야 진짜 응답이 온다. 그렇잖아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는 복음의 응답이 내게 와야 진짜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뿌리 내려져야, 그치요? 그 뿌리 내리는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이 뿌리 내려면 중심을 바꿔야 돼. 내 중심을. 내 중심이 안 바뀌면, 우선순위가 안 바뀌면 말씀이 우선될 수 없어요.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리셔야 됩니다. 그래야 말씀 붙잡은 대로 응답이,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삶의 체질이 뭐가 돼야 됩니까? 진짜 그게 맞다면 우리는 예수 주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왜? 체질된 대로 운명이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 운명 바뀌는 건 쉽지가 않아요. 가문에 흐르는 재앙과 저주 흐름을 바꾸는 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예수 이름 붙잡, 예수 이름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이름을 기도할 때 우리에게 응답이 오고 축복이 와요. 그 응답과 축복을 가지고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전도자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이 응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눈앞에 많은 것이 안 보여도 우리는 확실한 언약 붙잡고 인도받아가야 돼. 이 시대의 재앙 만난 현장에 재앙을 살리는 빛의 파수꾼을 세우셨구나. 그리스도면 된다는 믿음의 증인으로 오늘도 내 현장에서 빛의 망대로 서야 돼요.
모든 것을 누려가는 증인의 삶을 누리는 귀한 날 되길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그 응답을 가지고 모든 현장에서 승리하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복음 안에 있는 축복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하고 그 빛의 언약 가지고 재앙 많은 현장에 재앙을 막는 증인으로 세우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흔들리지 않는 복음 안에서 승리케 하시고 모든 것 누려가는 믿음의 증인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그리스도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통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오직을 가지고 믿음 안에 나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